다양하고 특색 있는 문화를 가진 부산. 이러한 문화의 시작점은 지금의 원도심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과거 부산의 전성기를 누렸으며 부산 문화의 발생지인 원도심. 그 시작은 어디일까요? 그 시작점은 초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량에는 과거 조선시대부터 왜관이 존재하여 일본과의 지식문화뿐만 아니라 각종 문물들이 교류되는 곳이었습니다. 조선전기 부산포왜관, 임진왜란 직후 설치된 절영도 왜관, 1607년 조성된 두모포 왜관에 이은 네 번째 왜관인 초량왜관은 가장 오랜 기간 존재하였고 약 200년간 외교와 무역이 이루어지며 부산 문화가 발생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초량왜관의 영향으로 부산에서는 다양한 외교 활동이 이루어져 왔고 만남과 헤어짐 속에서 각종 문화가 어울려 충돌과 조화가 반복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산은 이질적인 문화들이 서로 섞이는 용광로와 같은 공간으로 자리 잡았으며 부산만이 가질 수 있는 새로운 문화가 탄생했습니다.
예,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 온 곳이 어디죠?
초량이죠, 초량.
아, 제가 초량 여기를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요. 여기가 또 초량이 부산을 대표하는 그런 서커 문화가 있는 곳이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초량에 와서 많은 것을 한번 즐기고 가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가봅시다. 예, 우리가 이제 처음 오늘 갈 곳은
예, 그 박 선생님이 초량에 꼭 가보고 싶으신 데가 있으시다면서요.
그 여기서 백제병원이라고 옛날에, 지금은 이제 브라운 핸즈 백제라고 카페로 바뀌었는데 거기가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맛도 좋고 그런 곳인데 한번 가볼까요?
음, 네. 예.
근대문화재 1호고 거기가 또 부산에서는 최초로 지어진 5층 건물인데
식당도 된 적 있지 않습니까?
영사관 같은 그런 걸로도 쓰인 적도 있고 다 왔습니다.
음,
바로 이겁니다.
네, 선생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공부를 좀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건축사적으로 봤을 때 아주 의미가 있는 게 바로 천정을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예, 예. 전부 나무로 돼 있네요, 이거는.
네, 이게 지어질 때부터 외부 골재는 다 벽돌 콘크리트로 만들어졌는데 내부 골재는 나무로 되어 있어서 화재가 한번 났던 이후에도 아직 내부 골재는 나무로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천장을 보시면 진짜 나무로 튼튼하게 되어 있네요, 이게. 잡고 소리하면 좋겠는데. 밖에 창문도 보시면 손 선생님?
예.
여기도 창문도 일반 창문과는 다르게 여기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 근대 역사상 봤을 때 특이하게 지어진 이런 양식이라고, 이게 서양과 동양의 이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쁘죠?
그 당시에 지어진 건물이라고는 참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아무래도 이 벽돌을 아치형으로 쌓는 것 자체가 네.
어려운데 참 그때 당시에 지어진, 그리고 이게 엄청 벽돌 자체가 튼튼하다고 해요. 이게 그래서 지어진 지 지금 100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무너지지도 않고 이게 한번 대화재가 났는데도 괜찮은 이유가 엄청 튼튼하다고 해요. 몇 단으로 쌓아가지고 그래서 화재가 나고 해도 아무 문제 없이 아직까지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아까 이제 제가 입구에서 봤겠지만 여기가 이제 남선 창고라고 불리는 곳인데, 예, 한번 저 여기 보이는 벽이 창고 벽이니까 한번 가서 볼까요?
돌과 목재를 같이 혼용하는 경우가 많았나 보네요.
그러게 옆에 아까 백제병원을 봐도 그렇게 지은 건축물이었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지었었고 지금으로서 보기에는 좀 특이하다.
네, 쉽지 않은.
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100년이 훨씬 넘어갔는데도 이렇게 튼튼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 참 뜻깊네요.
근데 되게 도심 한복판에 있네요.
그러니까요. 걸으니까 한 10분? 되네요. 아, 되게 분위기 좋다.
야, 이게 옛날에 지어졌다는 게 참 잘 지었네요. 기와.
여기가 옛날에는 정난각이라 불렸는데 지금은 문화공감 출장이라고.
야, 이거는 참. 야, 이 안에 들어오니까 펜션 온 거 아니에요, 펜션.
아, 진짜 펜션이요? 저는 되게 조용한 카페. 생각보다 되게 조용해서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사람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러 다니더라고요.
여기 보신 적 있죠, 한번? 어제 봤지 않아요?
여기요?
아이유 밤편지. 그 뮤비하고 악동 뮤지션 뮤비하고.
밤편지. 악동 뮤지션도 여기서 찍었나요?
아, 예, 여기가 되게 뭐 촬영 많이, 범죄와의 전쟁 보셨죠?
네, 봤는데.
거기도 여기 또 최민식하고 하정우가 딱 마주보고 앉아가지고 촬영을 한번 했었는데, 이 또 초량이 되게 적산가옥이 많아요. 여기 정난각뿐만 아니라 저기 올라가도 이제 적산가옥을 카페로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운영하는 데가 많다 하더라고요.
아까 불백집에 오는 길에서도 그런 적산가옥들 몇 개 보이더라고요. 여긴 되게 옛날 그 부산 분위기가 딱 보존이 돼 있는 곳 같아요.
그쵸.
요즘 진짜 막 아파트 개발이니 하면서 그런 건물 다 쓸어버리고 없는데 이렇게 보존이라도 되니까 옛날 정서를 저희가 옛날에 살아보진 않았지만 그런 정서를 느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곳이 있어야 또 이제 부산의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나.
여기가 특히 차이나타운에 보면은 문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아까 보셨던 차이나 상해거리 문도 있고 저 입구에도 그 차이나타운 문이 있고 한데 저쪽으로 가시면 이제 상해문이라고 해서 진짜 이제 차이나타운의 입구의 정통문이라고 할 수 있는 큰 대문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이제 그 문은 우리 이제 차이나타운 이게 이제 청나라 시절부터 만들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청나라 건축 양식을 따가지고 굉장히 웅장하고 화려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한번 가서 우리가 한번 또 뜻깊은 역사의 현장을 한번 가봅시다 우리. 야, 좋다. 갈대빵도 있네.
이제
와, 사람 많다 진짜.
차이나타운이죠. 네.
여기 이제 차이나타운에 들어왔습니다. 전부 이제 홍등이 걸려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이제 차이나타운에는 이 중국 음식점들뿐만이 아니라 그런 크로아상 있는 그런 뭐 저기 중앙아시아 음식도 있고 온갖 음식이 다 있어요.
음, 네.
근데 특히 이제 여기 우리 여러 매스컴에도 방송됐던 그 집이 제일 맛있고 이제 그 집이 지금 잠깐 공사 중이어서 지금 그 마가만두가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줄이 많습니다.
음,
우리 또 요 왔는데 만두 먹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네. 한 접시 하시죠.
예, 예. 야, 거리 진짜 예쁘다.
이게 다 조선시대 때부터 청나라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일제시대 때 또 좀 사라졌다가 이제 다시 화교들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차이나타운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이게 또 차이나타운에 있는 중국인들은 완전히 이제 중국 그 사람들보다는 대만인들이 더 많다고 제가 그렇게 배웠습니다.
아,
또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초량 근대 역사 갤러리라고 해가지고 차이나타운 안에 이제 이런 역사적인 거를 된 건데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예.
진화맛집.
이게 외관이었던, 초량 외관이었던 게 이제 청나라에서 산 청상 조계지도 됐어요.
그렇죠. 계속 격동의 역사를 반복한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죠, 여기가.
청나라 조계지.
특히 여기는 이제 중국산 포목, 비단, 거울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장사를 하다가 이제 일제강점기에는 그런 것들이 막히게 되니까 전부 이제 칼을 쓰는 이발하고 그다음에 요리하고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변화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예, 음식점이 많이 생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부 중국집으로 변한 게 그때부터 이제 많이 변했다.
음,
그렇게 알 수 있죠.
산역,
야, 요산역은 갑자기
서양 돔 구조.
부산에 보면은 이런 집들은 즐비하죠. 여기 차이나타운 뒤에도 6.25 전쟁 때 전부 피난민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피난민촌 역수로 많았다 해요. 한 집에 그냥 문만 내서 여기 다 사람들이 들어가 사는 거라.
음,
부산에 여기 뒤에도 있고 중앙동에도 이거 있고 감천문화마을도 유명하죠.
네.
거기도 이제 이런 피난민촌이고. 참 부산에 보면은 재밌는 곳입니다 진짜.
거의 한 집의 옥상이 위에 집 마당인 수준으로.
그렇지, 뭐 좋게 얘기하면은 <laughs> 테라스형.
그렇습니다.
예. 야. 지금 이제 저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저게 원래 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해문입니다.
네.
저게 이 차이나타운의 정문이라고 할 수 있는 상해문인데 이게 얼마 전에 이제 새로 보수공사를 하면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음, 아,
바뀐 건 근데 제가 저기 한자로 돼 있어가지고 <laughs> 읽을 수 있는 게 임금 왕자밖에 없어요.
<laughs> 예. 아, 예.
그러면 원래 상해문이라는 이름이 있을 때는 왜 상해문이었던 거죠?
이게 또 부산이랑 상해랑 이게 연관이 굉장히 많은 도시입니다. 이게 우리나라랑 중국이 1992년에 한중수교를 맺고 그 다음에 93년도에 부산이랑 상해랑 이제 자매 교류 도시 요거를 맺었습니다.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상해에도 이 부산 거리가 있고 이제 부산에도 상해 거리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차이나타운 안에 특히 이렇게 상해 거리를 만들고 상해 문을 조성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봅시다.
네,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군요.
또 부산이랑 상해가 보면은 서로 연관성 있는 그런 것도 많아요. 이러나 저러나 모르겠는데.
왕서방.
<laughs> 저기 어째 왕서방이요?
이 바깥에는 뭐라 돼 있나요? 아, 요 밖에는.
아, 요 밖에는 상해문이라고 뭐 옛날처럼 돼 있네요.
우선 이걸 저희가 받았는데 168개는 모노레일, 그리고 장기려 더 나눔 센터랑 이바구 공작소, 여기서 도장을 찍으면은 기념품을 준다고 하네요.
오네요?
그렇죠. 일단 바로 빨리 올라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이걸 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금방 할 수 있죠 뭐. 저희 체력이 좋은데. 자, 올라가봅시다.
가봅시다.
또 저희가 여기 168계단 옆에 힘들까봐 모노레일이 있는데 저희 체력으로 또 계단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또 그쵸. 한번 20대 젊은 피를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자, 화이팅!
가봅니다.
일단 뛰어 올라가 볼까요? 아니요? 안 되겠네요. 저희 체력으로도 168계단은 절대 정복할 수 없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역시 인간은 기술은 대단합니다.
그렇죠. 뭐 우리 두 다리를 편하게 해주는 모노레일인데 일단 우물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 우물이 있네요. 호호라.
여기 우물이 어떻게 생긴 거죠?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다 또 여기 우물이 여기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아,
산복도로 사는 사람들이, 여기 아줌마들이, 아낙네들이 양동이 길고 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우물을 펐다 하더라고요.
정말 이 계단을 다 내려오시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그 당시 어머니들이 참 대단했죠. 자식들 물 먹이려고. 아이고야.
아, 진짜 대단해요. 지금은 그냥 정수기를 떠먹으면 되는데.
많이 썩었겠네요.
그렇죠. 고인물이죠, 고인물.
그렇죠. 말 그대로 고인물이죠.
그럼 저희는 이제 모노레일을 타러 가는 겁니까?
예, 계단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가 여기가 어딘가요?
네, 여기는 공작소예요.
이바구 공작소. 여기는 뭐 하는 데인지 천천히 살펴보면서 자, 일단 스탬프부터 찍을까요? 되게 그림들이 이런 느낌 그림들 저 되게 좋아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 게임기 우리 오! 아, 이거 무료로 그냥 입을 수 있는 건가?
이제 또 저희가 부산 하면 떠오르는 음식 중에 하나인 밀면.
바로 냉면.
밀면. <laughs> 냉면은 북한 거고.
그렇죠.
네.
하고 부산은 바로 이 밀면. 보이시죠?
근데 또 이게 밀면이 부산이 원조다라고 딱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부산에는 아주 오랜 전통을 가진 음식이 거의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부산에 해봤자 뭐 동네 파전 이런 건데 그것도 이제 옛날에는 동네 파전 이런 것도 고위층 인사들만 먹었고 이 누구나 다 먹는 부산의 traditional한 전통 음식이라고 하는 게 없었죠.
네. 음. 네, 음식이 잘 없죠. 그래서 사실 밀면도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거의 피란 시대 때 거의 생겨난 음식이거든요.
해봤자 뭐. 음, 그렇지.
그래서 그때 피란의 아픔을 안고 있는 음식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부산의 또 성격을 잘 나타내기는 하죠. 그 피란 때 부산이 많이 만들어진 게 오늘 봤던 초량도 그렇고 그렇게.
음, 그렇죠. 감천 문화마을도 실제로 피난민들이 만든 거고.
맛이 괜찮으신가요?
이 면이 쫄깃쫄깃하고 근데 또 냉면만큼 막 질기지도 않고 간도 이거 고기 간이 잘 되어 있네요.
혹시 선생님은 이 밀면이나 냉면에 계란을 고명으로 삶은 계란을 올려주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 오니까 또 공기가 다르네요. 공기.
진짜 높은 공기 맞는 그런 느낌. 저기 북항대교 보이는 것도 되게 예쁘네요.
여기가 여기 산복도로 사는 사람들이 제일 빨리 부산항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면 부산항이 보이니까 되게 좋네요.
그쵸, 그쵸. 좀 위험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빨리 가서 일하려면은 싹 지름길 타고 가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아까 저희가 봤던 저기 여객터미널도 보이고 딱 이게 좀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경치 하나는 정말 죽여주는 것 같아요.
야, 그 당시에 물까지 길어가지고 여기를 올라온다는 건 상상도 할 수가 없는데.
정말 그 머리로 이고 오셨을 텐데 정말 그분들의 노고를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